네, 안녕하세요. 2022년 11월 30일 슬기로운 신앙생활 곧 은혜와 사랑에 대한 49번째 시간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각자의 처소에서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득하시기를 먼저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에스더 4장 10절로 17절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통해 알도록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에스더서의 또 다른 주인공이라 말할 수 있는 모르드개는 자신의 민족이 말살 당할 수도 있는 큰 위기 앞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기도한 인물이죠. 또한 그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은 인물이며 그 결과 그는 에스더에게 죽을 위기에 처한 유대인들을 구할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는 하나님이 에스더를 왕비의 자리에 앉게 하신 것이 이 위기를 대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고 담대하게 말함으로써 그녀의 믿음의 행동을 촉구하는 데 큰 공헌을 한 인물이 되죠. 모르드개의 메시지를 들은 에스더는 그제서야 흔들렸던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이스라엘 민족 유다 족속을 구하라는 사명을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 에스더의 모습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모르드개와 함께 하만의 계획을 막고 또 유대인을 구출하는 데 쓰임받은 사람인 그녀가 어떠한 사람이었고 또 어떻게 사명을 잘 감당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에스더는 관계를 소중히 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흔히 말하길 인간의 삶은 관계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적 망, 곧 네트워크를 통해 삶이 만들어지고 그 안에서 인성이 형성됩니다. 요즘은 IQ도 참 중요하지만 감성 지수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이지 않습니까? 고로 얼마나 더 많이 잘 아느냐 하는 것보다 얼마나 더 잘 공감해 주느냐가 더 중요한 시대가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의 인간됨을 확인하려면 그 사람의 관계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자기 주변의 관계를 소중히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일컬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좋아 보이고 여러 가지 은사와 체험도 많아 보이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기도도 잘하고 신앙적인 멘트도 잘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정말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인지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교회 생활과 더불어 교회 안에서의 이 성도들과의 관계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아무리 교회 생활을 잘한다고 해도 공동체 구성원인 이 성도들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다면 그 사람은 아직 영적으로 완전히 성숙하지 못한 성도와 같겠죠. 참된 믿음의 성숙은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 백성들과의 관계를 통해서도 이루어집니다. 때문에 신앙의 성숙은 절대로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어봄으로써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에스더의 태도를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에스더가 누구와 관련되어 민족을 구출하는 일에 감당하고 있습니까? 네, 모르드개였죠. 에스더는 왕비라는 높은 신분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고아였던 자신을 양육하고 길러준 이 사촌이자 양아버지인 모르드개에게 계속해서 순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면 이 모르드개에게 항상 가서 답을 요구하고 했고요. 그녀는 계속해서 모르드개를 믿음의 아버지로 섬겼고 그의 말을 성실하게 경청하고 충고를 받아들이고 또 따랐습니다. 고아였었던 에스더를 생각해 볼 때 그녀는 자기 삶 가운데 정말 어려웠을 때 옆에서 제일 많은 도움을 주었던 사람과의 관계를 저버리지 않은 인물이었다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생각해보면 현실에서 성공하고 출세한 순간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관계를 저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게 유익이 될 때만 관계성을 갖고 이제는 더 이상 필요가 없다고 생각되어질 때 그 관계성을 깨버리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이죠.
에스더 역시 유다 민족의 위기 상황에서 자기 혼자 살기 위해 나몰라라 할 수도 있는 그런 신분이었습니다. 민족의 위기, 또 모르드개의 충고를 무시하고 일평생 왕비로 부족함 없이 편안하게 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본문 10절과 15절 말씀을 읽어보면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이 말씀과 같이 에스더는 하나님 안에서 맺어진 소중한 이 관계를 결코 무시하지 않고, 직분이 다르다고 해서 무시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관계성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생활에 득이 되지 못하는 이 세상과의 관계는 과감히 끊어낼 줄 알아야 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믿음의 관계, 또 신뢰의 관계들은 우리가 지키고 유지해야 할 아름다운 것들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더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관계를 여러분은 소중히 여기고 계신지요? 아니면 끊어야 할 세상을 끊지 못하고 세상과의 관계는 중요시하되 혹 믿음의 관계를 소홀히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가 있지는 않으신지요? 바라기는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에스더는 하나님을 신뢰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르드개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에 처했다는 이 보고를 받았을 때 에스더는 어떤 요청을 하게 됩니까? 16절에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라 기록되어 있죠. 에스더는 자기 민족의 어려움을 위해 나를 위해서 3일 동안 금식해 주십시오라고 모르드개에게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하냐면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왕에게 나아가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식한다는 것은 음식이나 물을 먹지 않는다는 단순히 1차원적으로의 의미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중대한 결정에 앞서 하나님의 의를 간절히 구하기 위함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네, 에스더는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에게 자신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죠. 우리는 여기서 중보기도의 아름다운 모범을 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민족적 위기를 앞에 두고 모두 하나가 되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 이 모습이 하나님 백성들의 모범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죠.
물론 에스더도 부탁만 하지 않고 함께 동참했습니다. 에스더가 이와 같은 행동을 한 이유가 그럼 무엇입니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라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바탕이 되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물론 그녀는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왕비로서 다른 방법들을 동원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세상의 여러 방법보다도 가장 먼저 내가 신뢰하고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다는 점을 우리는 캐치할 수 있어야 하죠. 아니, 그래도 한 나라의 국격을 상징하는 왕의 아내인데 얼굴에 생기가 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당하고 막 세련된 풍채가 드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스더가 왕비가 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에스더 2장 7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읽어보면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이 말씀처럼 쉽게 말해 외모로 왕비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3일 동안 음식과 물을 먹지 못했으니 그녀의 얼굴 상태가 지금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처럼 금식은 에스더의 입장에서 볼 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인생 가운데 어떤 위기를 만나고 여러 가지 환난의 상황에 직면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혹시 세상적인 도움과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시는지요? 실은 답은 정해져 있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가장 먼저가 되어야겠다는 것. 저와 여러분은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모습처럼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가장 먼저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잘 못한데 세 번째로 에스더는 희생적인 결단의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오늘 본문에서 아주 유명한 결단을 하죠. 16절 하반절에 보면 죽으면 죽으리라. 왜 이런 결단을 했습니까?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부르지 않은 지가 30일이나 된 때입니다. 즉 왕의 마음이 지금 왕비 에스더를 향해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물론 나란 일이 바빠서 그럴 수 있었지만 30일 동안 자신의 아내를 보지 않았던 왕에게 용기를 내어 먼저 나아가는 것은 당시 법도에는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왕실 법도를 찾아봤는데 페르시아 왕실 법도에 의하면 왕이 왕비를 부르지 않으면 아무리 왕비 곧 아내라 할지라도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고 합니다.
왕이 찾지도 않았는데 왕비가 왕 앞에 나아가면 자칫 잘못해서 목숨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다고 하고요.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가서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왕이 금규를 내밀면서 허락할 때라고 합니다. 지금 에스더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가장 먼저 무엇을 결심했을까요? 죽음까지는 생각하지 않아도 이러다가 어쩌면 나도 폐위될지도 모른다라는 각오 정도를 가지고서 몸으로 행동했을 겁니다. 에스더 1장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은 이미 초대 왕비였던 와스디를 폐위시킨 이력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때문에 에스더가 규례를 어겼을 때 폐위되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었죠. 그녀는 왕비로서 누리고 있던 모든 특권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을 직면했습니다. 게다가 어쩌면 목숨까지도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고요. 그러나 그녀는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일사각오의 다짐을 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기 위해서 그녀는 이미 죽음을 결심하고 나가기로 결정한 것이죠. 정말로 모르드개의 말처럼 하나님이 그녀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하시고자 왕비의 자리에 서게 하신 것이라면 이 하나님의 사명과 부르심을 거절하지 말고 무조건 감당해야겠다라는 이 에스더의 희생적인 결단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마음을 참 뜨겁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는 희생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위기의 상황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모든 상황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에스더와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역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머문 그곳이, 또 내가 지금 가진 그 직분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함인지 모르냐라고 말이죠. 그때 여러분은 내가 조금 희생하더라도 조금의 어려움과 고난을 경험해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는 기쁨을 위해 에스더와 같은 결단을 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오늘날은 참 희생을 기피하고 싫어하는 시대죠. 절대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아등바등하며 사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에스더처럼 쓰임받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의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관계를 소중히 여길 줄 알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주의 일을 잘 감당하고자 하는 희생의 결단을 하는 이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시며 또 우리가 마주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오로지 의의 길로 인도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아름답고 소중한 관계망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득 품어낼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셔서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에스더와 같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굳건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와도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잘 붙잡고 다가올 주일을 기뻐하며 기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